질문 하나 드릴게요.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를 아시나요? 그것은 바로 사행산업을 통합감독하고 불법 사행산업 감시를 위해 이천칠 년 설치된 행정위원회입니다. 그렇다면 사행산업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인간의 사행심을 이용하여 이익을 추구하거나 관련된 물적 재화나 서비스를 생산하는 산업입니다. 알고 계셨나요? 그렇다면 사행산업의 요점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연에 의하여 이용자에게 재산상의 이익과 손실을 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행산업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알아봅시다. 함께 알아보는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법에 따른 일곱 가지 사행산업. 하나. 카지노업. 카지노업은 전문 영업장을 갖추고 특정한 기구, 주사위, 트럼프, 슬롯머신 등을 이용하여 우연의 결과에 따라 특정인에게 재산상의 이익을 주고 다른 참가자에게 손실을 주는 행위 등을 하는 업을 이릅니다. 국내 카지노 업장은 총 십칠 개소로 내국인 대상 업장은 강원도에 하나 위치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십육 개소는 모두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며 서울, 인천, 부산, 대구, 강원, 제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카지노업의 수익금은 관광진흥개발기금 및 폐광지역 개발기금으로 사용됩니다. 둘. 경마. 경마는 기수가 탄 말의 경주에 대하여 승마투표권을 발매하고 승마투표 적중자에게 환급금을 지급하는 행위를 이릅니다. 국내 경마본장은 서울, 제주, 부산, 경남에 각 일 개소씩 총 세 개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외 삼십 개소는 장외 발매소로 서울, 경기, 인천, 충청, 경상, 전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경마 수익금은 이익준비금, 사업확장 적립금, 축산발전기금으로 사용됩니다. 셋. 경륜. 경륜은 자전거 경주에 대한 승자투표권을 발매하고 승자투표 적중자에게 환급금을 내주는 행위입니다. 국내 경륜 본장은 광명, 부산, 창원의 각 일 개소씩 총 세 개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외 이십 개소는 장외 발매소로 서울, 경기, 인천, 충청, 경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경륜 수익금은 체육진흥기금, 문화예술진흥기금, 청소년 육성기금, 중소기업 창업 및 진흥기금, 지방재정지원으로 사용됩니다.
넷. 경정. 경정은 모터보트 경주에 대한 승자 투표권을 발매하고 승자 투표 적중자에게 환급금을 내주는 행위입니다. 국내 경정 본장은 오직 경기에 일 개소 위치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십팔 개소는 서울, 경기, 인천, 충청, 경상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경정 수익금은 경륜 수익금과 같이 체육진흥기금, 문화예술진흥기금, 청소년 육성기금, 중소기업 창업 및 진흥기금, 지방재정지원으로 사용됩니다. 다섯. 복권. 복권은 다수로부터 금전을 모아 추첨 등의 방법으로 결정된 당첨자에게 당첨금을 지급하기 위하여 발행하는 표권입니다. 복권 판매를 통해 얻은 수익은 법정 배분금 사업과 공익사업을 위해 사용됩니다. 여섯. 체육진흥 투표권. 이는 운동경기 결과를 적중시킨 자에게 환급금을 내주는 표권입니다. 체육진흥 투표권을 통해 얻은 수익은 전부 국민체육진흥기금으로 사용됩니다. 일곱. 소싸움 경기. 소싸움 경기는 소싸움에 대하여 소싸움 경기 투표권을 발매하고 소싸움 경기 투표 적중자에게 환급금을 지급하는 행위를 이릅니다. 소싸움 경기장은 전국 일 개소로 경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소싸움 경기를 통한 수익금은 소싸움 경기 투자적립금, 축산발전기금, 지역개발 사업을 위해 사용됩니다. 그렇다면 합법 사행산업을 통해 얻는 수익금은 얼마일까요? 이천이십이 년 사행산업 순매출액은 무려 구조 육천백십삼억 원이었습니다. 십조에 이르는 합법 사행사업 수익금은 사회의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면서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고 사회에 공헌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곱 가지 합법 사행산업의 정의와 국내 업소 개수, 수익금 지출 구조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일곱 가지 사행산업은 카지노업, 경마, 경륜, 경정, 복권, 체육진흥 투표권, 소싸움 경기로 나뉩니다. 이제 합법 사행산업이 무엇인지 감이 잡히나요? 그럼 저는 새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